오네가이 오네가이 구독이랑 좋아요. 닝겐 다스. 자, 오늘의 가면라이더 시티워즈 보시다시피 타이틀 화면이 바뀌었죠. 바로 가면라이더 세이버 참전을 했습니다. 지금 방송일이 9월 9일인데 9월 7일부터 방영을 시작한 가면라이더 세이버가 벌써 <laughs> 추가 진짜 빠르단 말이지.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타이틀 화면도 불에 관련된 그런 라이더들이 있는데, 일단 메인 세이버가 있고 그 옆에 1호가 있는데, 가면라이더 1호는 항상 들어가 있어요, 타이틀 화면에. 이제 왼쪽부터 가면라이더 아기토 버닝폼, 그 다음 가면라이더 포제 파이어 스테이츠, 그 뒤쪽에 가면라이더 위자드 플레임 드래곤, 그 오른쪽에 가면라이더 고스트 투온 부스트 다마시, 그 앞쪽에 가면라이더 히비키 쿠레나이가 쭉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번 세이버, 먼저 세이버도 볼 건데, 세이버뿐만이 아니라 영상으로 보여드리지 못했던 제가 획득한 부스트 체인지들 오늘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시작하도록 하죠. 자, 일단 공지사항 쪽으로 가보면 지금 이벤트 가샤 관련 내용을 보면 이번에 세이버 추가되면서 신규 5성 필살기 이렇게 추가되었습니다. 일러스트도 보면 그 역시 어? 자, 그리고 이번에 부스트 체인지 EX라고 새로 추가된 것 같더라고요. 쿠가 라이징 마이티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가챠는 솔직히 제가 모으고 있기 때문에 <laughs> 가챠는 안 할 거고, 가챠를 하지 않아도 어차피 필살기 자체는 5성이랑 4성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세이버는 자동으로 있더라고요, 처음에. 예, 보니까 세이버 4성 필살기랑 그리고 기술 두 개도 볼 거예요. 기술 카드가 두 개 있거든요. 4성이랑 3성. 이거는 3성짜리. 저렇게 각자 다른 기술 두 개랑 필살기까지 해서 세이버를 한번 볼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영상에서 못 보여드렸던 부스트 체인지들, 그거는 또 어떤 게 있냐. 먼저 키바 엠페러 폼, 엠페러 폼 부스트 체인지 하나 얻어가지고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은 더블 사이클론 조커 엑스트림 이렇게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지오, 이제 디케이드 아머랑 이렇게 디케이드 아머 하나 얻었고, 그랜드 지오 이렇게 하나 얻었습니다. 자, 먼저 스킬 보기 전에 3D view 먼저 봅시다. 자, 세이버. 야, 모델링 응? 나쁘지 않게 뽑힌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이렇고, 이게 한번 터치하면 그 마무리 포즈가 나오더라고. 이렇게 촥, 촥, 촥. 자, 그래서 이렇게 세이버 모델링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 다른 애들도 다 볼까요? 3D view? 이제 키바, Emperor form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리고 한번 터치하면, 야, 뭐야. <laughs> 오케이. 자, 그리고 더블. 자, 더블 사이클론 조커 엑스트림. 야, 이거 잘 뽑혔네. 자, 터치를 하면, 오. <laughs> 자, 이렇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오. 이제 디케이드 아머. 야, 씨, 디케이드 아머 모델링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자, 이렇고, 뭐, 마무리 포즈는, <laughs> 특유의 그것. 자, 그리고 그랜드 지오. 자, 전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서 터치하면 특유의 그것. <laughs> 이제 스킬 보도록 하죠.
おう。
자, 그러면 세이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物語の結末は俺が決める。
야, 씨, 나 저 대사 뭔가 좋아. <laughs> 자, 먼저 평타. 자, 이렇게. 이렇게.
物語の結末は
자, 이제 기술 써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삼성, 아까 삼성 기술. 자, 써봅시다. 그냥 뭐 참격이네요. 자, 그리고 사성 기술. 이건 베는 방향이 틀리네, 이번에. 이게 원래 기술은 별거 없어.
俺が決める。
자, 한 번 더. 오케이. 자, 이제 필살기 써봅시다. 오. 근데 이게 초반에, 지금, 예, 라이더 맨 처음 추가되는 필살기들은 원래 다 그냥 평범해, 좀. 제로원도 그렇고, 지오도 그렇고, 맨 첫 필살기들은 다 그냥 좀 평범하거든요, 되게. 얘 나중에 좀 추가되면 아마 좀 다를 거예요.
覚悟を超えた先に
오케이. 자, 가자!
俺がみんなを救ってみせる。
야, 근데 진짜 세이버 디자인은 진짜 잘 나온 것 같아. 자, 이번에 키바 Emperor form 써보기 위해서 키바로 갈게요.
오케이, 갑시다. 야, 씨, 나 사실 키바는 처음 써보거든? <laughs> 키바 써본 적이 없어서 처음 써봐요. 평타 어떻냐? 잠깐, 예, 두들겨 맞는다. 아, <laughs> 오케이. 자, 필살기 한 번 더 날리고 바로 부스트 체인지 갑시다. 오케이. 자, 부스트 체인지 갈게요. Emperor form. 오. 오케이. 자. 야, 씨, <laughs> 잠깐. 자, 간다. 필살기. 오. 자, 한 번 더. 야, 씨, 멋있네.
いつか僕の音楽
야, 좋네요. 키바 Emperor form. 야, 마무리 포즈. 자, 이번에 사이클론 조커 엑스트림 써보기 위해서 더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お前の罪を数えろ。
야, 더블. 오케이. 자, 그리고 필살기. 반갈죽, 반갈죽 안 되네. 아, 좀 아쉬운데? 반갈죽 안 되네. 아, 이게, 야, 되지 않았나? 잠깐. 너무 순간적이어서 못 봤던 건가? 잠깐, 일단은 부스트 체인지 할게요. 야, 사이클론 조커 엑스트림. 오, 야, 좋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좋다. 자, 필살기. 오, 뭐야. 오, 야, 이펙트 개쩐데? 오케이, 자, 갑시다. 엑스트림. 야, 이 이펙트 쩐다. 지린데? 야, 씨, 좋네.
この街を守るためなら何度でも戦ってやるぜ。
야. 자, 이번에 가면라이더 지오 가도록 하겠습니다. 디케이드 아머랑 그랜드 지오 보도록 하죠. 자, 갑시다. 자, 디케이드 아머부터 가도록 할게요.
야, 좋다. 자, 평타. 오케이. 자, 필살기 가보도록 할게요. 오. <laughs> 자, 이번에 그랜드 지오. 오, 야, 때릴 때, 야, 평타 날릴 때 뭔가 묵직한데? 자, 필살기. 오, 오케이. 자, 잠깐. 이렇게 해서, 일단 디케이드 아마 한 번 더. 오케이. 그리고, 그랜드 지오. 야, 개 시끄러워. <laughs> 야, 잠깐. 변신음 섞여서 개 시끄러워. <laughs> 오케이, 마무리.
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가면라이더 시티워즈, 가면라이더 세이버의 방영 시작으로 이렇게 시티워즈에 참전한 세이버 오늘 한번 써봤는데, 자, 뭐 이제 시작한 참이니까 세이버는 앞으로도 뭐 시티워즈의 부스트 체인지도 이것저것 추가될 테지만 꽤 기대가 많이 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adiós.